선은 삶에 관한 실존적 접근 방식이다. 철학적인 접근 방식이 아니다. 그래서 그것은 사람들에게 무진장한 도움이 되었다. 수많은 사람들을 깨어나게 했다. 선은 문제를 분석하지 않는다. 선은 어떤 문제든 그 자체의 수준으로는 해결될 수 있다고 보지 않기 때문이다. 그대의 의식 수준이 그 문제보다 좀 더 높이 올라가 있지 않으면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없다. 이것을 이해해야 한다. 이것은 아주 근본적인 것이다. 그대는 내게 묻는다. 나는 그것에 대답할 수 있다. 그럼에도 그대는 여전히 같은 의식 수준에 머물러 있다. 나의 대답이 그대의 의식 수준을 끌어올릴 순 없다. 그대는 묻는다. 신은 존재합니까? 나는 그렇다고도 대답할 수 있고 아니라고도 대답할 수 있다. 하지만 그대는 여전히 매일반이다. 내가 그렇다고 말하든 아니라고 말하든 그대가 보다 의식적이 되는 데 있어서는 그다지 도움이 안 될 것이다. 보다 더 실존적이 되도록 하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오로지 이런저런 지식만 줄 것이다. 만일 그대가 무신론자이면서 신은 있습니까? 하고 묻는데 내가 없다고 한다면 그대는 매우 만족해 할 것이다. 그대는 내가 옳았어 하고 생각할 것이다. 혹은 내가 신은 있다고 한다면 그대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 사람은 틀렸어. 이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 나는 논쟁도 해보고 문제의 심층까지 들여다봤지만 신이 존재한다는 증거는 찾을 수 없었지. 내가 그렇다고 하든 아니라고 하든, 그대가 유신론자이든 무신론자이든 어떤 경우이든 그대는 지식을 축적하면서 그것이 그대에게 맞으면 받아들이고 그대에게 맞지 않으면 거부할 것이다. 그대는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그렇게 해왔지만 의식 수준은 올라가지 않았다. 그러나 의식 수준이 올라가지 않는 한 문제는 해결될 수 없다. 무엇보다도 문제의 발생은 그대의 의식에 있다. 그것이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어떤 대답에 의해서가 아니다.
그대의 의식이 그 상태에서 좀 더 올라가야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것이 선의 작업이다. 선은 지식의 전수가 아닌 의식과 존재의 전수이다. 승려에게 일격을 가함으로써 스승은 그가 더 깨어나도록 도울 뿐이다. 그래서 승려가 좀 더 깨어난다면 그 일격은 단순한 일격이 아닐 것이다. 그것은 스승의 존재가 제자에게로 뛰어드는 것이다. 그러려면 스승에 대한 커다란 사랑이 필요하다. 안 그러면 일격을 놓칠 것이다. 스승에 대한 커다란 신뢰가 필요하다. 이런 일은 날마다 일어난다. 만일 내가 일격을 가하면, 즉 심한 말을 하거나 에고를 치면 그들 중 구십 퍼센트는 적대심을 품고 반응할 것이다. 그들은 핵심을 놓친다. 그들은 귀중한 기회를 놓친다. 가끔 내가 그대를 비난한다면 그것은 일격을 가하는 것이다. 만일 내가 가끔 그대를 힘들게 한다면 그것은 한방 치는 것이다. 미묘한 일격이다. 하지만 인류는 에고만큼 진리에는 관심이 없다. 이 사람은 자기에게 맞는 사람이 아니라고 느끼면 금세 떠나려고 한다. 단 한 번의 일격으로 탐구에 대해서는 죄다 잊어버린다. 깨어있고 민감하게 되기보다는 의식과 존재를 더욱 수용하기보다는 그냥 마음을 닫아버린다. 선은 특별한 분위기와 환경, 즉 사랑과 신뢰의 환경을 필요로 한다. 바로 어제 누군가 물었다. 저는 그저 당신과 친구가 될 수는 없을까요? 반드시 제자가 돼야 합니까? 적절한 질문이다. 그대는 나와 친구가 될 수 있다. 거기 아무 문제도 없다. 하지만 그대는 정만큼이나 확실하게 어긋날 것이다. 친구란 정만큼이나 어긋날 수 있다. 내가 한방 칠 때 그대는 깨어날 수 없을 테니까 말이다. 친구에게서는 그런 걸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는 화가 날 것이다. 내가 세게 치면 그대는 그냥 화를 내버릴 것이다. 그대는 보복하고 논쟁하며 뒤돌아 싸울 것이다.
그대는 쉽사리 그럼 나는 간다 하고 말해 버릴 것이다. 제자란 설령 내가 그대를 치더라도 기꺼이 나와 함께 가겠다는 뜻이다. 그대의 신뢰는 더욱 커야 한다. 그때 작업은 시작된다. 작업이란 쉽게 말해 그대가 스승에게 열려 있다는 의미다. 오직 그때 그대는 깨어날 수 있다. 깨어난다는 것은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그것은 별로 달콤하지 않을 것이다. 그대는 너무나 오랫동안 잠들었고 너무나 많은 환상적인 꿈들을 꾸어왔다. 그런데 깨달음은 그러한 모든 꿈들을 파괴할 것이 확실하다. 꿈인데도 불구하고 그대는 지금껏 그것들이 실체라고 생각해왔다. 그런데 누가 그것을 제거하게 되면 그대는 상처받는다. 그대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잃었다라고 느끼게 된다. 선은 제자가 어느 끝이라도 기꺼이 갈 수 있도록 특별한 환경, 즉 스승과 제자 사이에 신뢰와 무한한 사랑의 분위기를 만든다. 선은 장치이다. 삶의 분석이 아니다. 그들은 있는 그대로의 삶을 중요시한다. 그들은 아침 식사를 중요시한다. 영혼이 아니다. 전생이 아니다. 내생이 아니다. 그저 아침 식사, 지금 여기에 관심이 있을 따름이다. 그들은 순전히 즉각적이다. 선은 아는 것에 관심이 없다. 선의 관심은 존재에 있다. 이 경문들은 그대가 핵심을 보도록 도와줄 것이다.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은 기둥도 지붕도 없지만 비에도 젖지 않고 바람도 맞지 않네. 한마디, 한마디 깊은 사랑과 깊은 교감을 가지고 들어가라. 첫째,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은 기둥도 지붕도 없지만 내면은 경계가 없다. 버팀목이 없고 기둥이 없다. 그것은 무한 공간이고 순수 공간이다. 그것은 물질이 아니다. 거기엔 아무도 없다. 그것은 절대 침묵이다. 그 내면의 공간을 들여다본다면 그대는 사라져 갈 것이다. 내면을 들여다볼수록 그대는 점점 사라져 갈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면을 들여다보고 싶지 않은 것이다. 그들은 자기 지식과 내면을 들여다보는 기술적인 방법에 대해서만 이야기한다. 하지만 그들은 들여다보지 않는다. 그리고 거기에는 기술이란 것이 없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건 아주 간단한 일이다. 그것은 밖을 보듯이 간단하다. 다만 눈을 감고 안을 들여다보면 된다. 그런데 공포가 일어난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건 엄청나게 두렵다. 그 허공은 그대를 압도하기 때문이다. 그대는 사라지기 시작한다. 마치 죽는 것 같이 느낀다. 그대는 뒤로 달아난다. 그대는 온갖 생각을 하기 시작한다. 그대는 지켜본 적이 없는가? 고요히 앉아서 안을 들여다볼 때마다 마음은 금세 수많은 생각들을 창조한다. 왜? 그것은 그대의 장치이다. 그것은 바로 오징어와 같다. 오징어는 적이 다가오는 것을 볼 때마다 자기 주변에 안개처럼 어두운 검은 잉크를 풀어놓는다. 그 잉크는 즉시 주변을 가리워서 적이 그 위치를 알 수 없게 한다. 그대가 내면으로 들어갈 때 마음은 즉각 수천 가지 생각들을 분비한다. 금세 에너지가 생각들 속으로 질주한다. 이것은 바로 오징어가 자기 주변에 어두운 검은 잉크를 풀어놓는 것과 같다. 안개를 만들어서 그대가 내면의 가장 깊은 물을 볼 수 없게 하는 것이다. 그대는 보고 싶지 않다. 안을 보는 것은 자살하는 것이다. 에고의 자살, 자아의 자살이다. 이규는 말한다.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은 기둥도 지붕도 없지만 그것은 그저 광대하게 열린 하늘이다. 기둥도 없고 지붕도 없다. 그것은 무한하다. 비에도 젖지 않고 바람도 맞지 않네. 지붕도 없고 기둥도 없다면 어떻게 비가 그것을 적실 수 있는가? 그대는 비 올 때 하늘이 젖는다고 생각하는가? 하늘은 그대로 남아있다. 비는 하늘을 적실 수 없다. 구름이 끼었을 때 그 구름들이 하늘에 어떤 영향을 미치리라 생각하는가? 그 하늘이 구름들로 더럽혀지고 오염된다고 생각하는가?
하늘에 흔적이 남는다고 생각하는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어떻게 절대의 물을 건드릴 수 있겠는가? 외부에 하늘이 있듯이 내부에도 하늘이 있다. 그리고 외부와 내부는 단지 임의로 정한 것일 뿐이다. 그날 그대는 알 것이다. 그것은 모두 하나의 하늘임을. 외부와 내부, 그것은 하나이다. 그 안으로 들어가려면 대단히 용감해야 한다. 일단 실체를 볼 용기를 내면 모든 두려움은 사라진다. 두려움은 일체 에고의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두려움은 에고로 인한다. 하지만 한 번 내면의 하늘을 보게 되면 두려움은 남아있을 수 없다. 그대가 존재하지 않는데 무엇을? 그대는 존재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태어난 적도 없고 죽지도 않을 것이다. 하여 항상 있어온 그것이 앞으로도 항상 있을 것이다. 하지만 아직 그대는 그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직 그대가 부재할 때, 그대가 사라졌을 때만 드러난다. 그대는 바로 꿈이다. 꿈꾸는 자 역시 꿈의 일부이다. 꿈이 사라질 때 꿈꾸는 자도 사라진다. 이 내면의 공간에 살면 불안전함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진정으로 안전하려면 한 가지 길밖에 없는데 그것은 어떤 지붕도 어떤 기둥도 갖지 않는 것이다. 그저 열린 하늘에서 움직여라. 그대는 하늘이다. 죽음이 오면 오게 하라. 그대는 죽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그대가 죽을 수 있겠는가? 그대는 태어난 적도 없다. 그대는 안전하고 싶다. 그대는 죽고 싶지 않다. 만일 그대가 죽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수천 번 죽어야 할 것이다. 그대는 날마다 죽어야 할 것이다. 죽고 싶어 하지 않을 때는 모든 것이 죽음의 메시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 그대는 하염없이 떨면서 무서워할 것이다. 그대는 사방에서 죽음이 다가옴을 볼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대가 죽음을 잊는다면, 죽음을 허락한다면, 그때는 죽음 속에서도 죽지 않을 것이다. 죽음 속에서도 그대는 주시자일 것이다. 죽음은 오고 간다.
그대는 그것이 오는 것을 볼 것이다. 그대는 그것이 지나가는 것을 볼 것이다. 그리고 그대는 남아있을 것이다. 그대 안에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결단코 현실적인 실재가 아니다. 그것은 의식이다. 그것은 영혼이 아니다. 그것은 각성이다. 그것은 순수한 각성이다. 그리고 그 각성은 우주적인 각성의 일부이다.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은 기둥도 지붕도 없지만 비에도 젖지 않고 바람도 맞지 않네. 한 선사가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고 있었다. 그들은 작은 강을 만났다. 그들은 강을 건너야 했다. 별로 깊지 않은 강이어서 그들은 강물을 통과하고 있었다. 스승은 언제나 깨달은 사람이 강을 건널 때는 절대로 발이 젖지 않는다고 제자들에게 말해왔다. 그들은 일제히 그것을 볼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스승의 발이 젖는 걸 보고 그들은 의아해했다. 그들은 아주 혼란스러워졌다. 우리 스승님이 아직 못 깨달은 게 아닐까. 그런데 스승은 강 한가운데 서서 폭발적인 웃음을 웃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물었다. 무슨 일이십니까? 그가 말했다. 이 바보들아. 나는 깨달은 사람의 발은 절대로 젖지 않는다고 말했고, 그래서 내 발은 젖지 않는다. 지금 젖고 있는 발은 내 발이 아니다. 너희들은 혼란스러울 필요가 없다. 이 물은 나를 건드리지 못한다. 나는 없는 고로 아무것도 나를 건드릴 수 없다. 이 강물은 하늘을 건드릴 수 없다. 하늘을 적실 수 없다. 그것이 어떻게 나를 적실 수 있겠느냐? 나는 하늘의 일부이다. 비에도 젖지 않고 바람도 맞지 않네. 따라서 스승과 교감할 때는 상기하라. 그대는 비인물과 교감하고 있다는 것을. 그대는 유형적 실재가 아닌 다만 존재와 교감하고 있다는 것을. 스승과의 교감은 한 개인과의 교감이 아니라 존재와의 교감이다. 한 개인은 젖을 수 있으나 존재는 젖을 수 없다. 존재는 물들지 않는 상태로 머무른다. 그 존재가 그대이다. 그대는 바로 그것을 이해해야 한다. 그것이 전부다.